뭐 수읽기 팔십 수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다 하시잖아요? 너무 재수 없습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도 제 스스로가 재수가 없군요. 하지만 어떡합니까? 보이는 거를. 수가 보이는데 어떻게 해. 거짓말보다는 차라리 정직한 게 낫잖아요. 좀 재수는 없어도. 안녕하세요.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댓글로 어떤 이제 구독자분이 제 영상을 급바둑부터 봤을, 본 다음에 계속 시청했, 한 다음에 오 단까지 올라갔다고 그런 댓글을 봤거든요. 그런 글을 보면 아주 뿌듯합니다. 오 단까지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냥 정주행 하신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말입니다. 허허허허허. 농담이고 오 단까지 간 게 진짜 쉽지 않잖아요. 그게. 본인이 분명히 아마 노력을 엄청 하셨을 거야. 제 영상을 그냥 도와드릴 뿐이지. 하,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지 오 단이 되든 육 단이 되든 하거든. 자, 일, 이 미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흑도 다가오는 자세가 괜찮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 간격이. 요럴 땐 요렇게 세 칸 가는 거지. 어차피 큰 집 지을 마음 없으니까 우변은 침투하면 위로 붙여서 넘겨주겠다. 대신 세력은 지워질 각오를 해라. 그런 뜻이죠. 자, 그 다음 뭐 가장 보통은 한 칸 띄어서 지켜주는 겁니다. 자, 낮게 깔아서 이제 지켜라 이건데, 여길 지킬 거면 제가 여기 안 갔죠. 요 자리 가야지. 이것도 왜 눈목자까지 안 가느냐? 뭐 붙여서 싸울 수도 있으니까. 한 방 눌렀다. 이런 표현이 좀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눈목자 가서 지켜라.
하나, 둘,
들어갈 거다. 이야, 아주 그냥 음, 좋아 좋아. 자, 막아주고 <clears throat> 밀어서 살 때인데, 여기서 이제 막고 두는 게 있고 늘어서 두는 게 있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요. 자, 늘어서. 느는 이유는 여기 들어가겠다. 자, 맞고 이을 때 침투. 짜잔. 붙여서 갈 수도 있고 날일자 갈 수도 있고 요렇게 갈 수도 있죠. 지금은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약점도 물론 저도 있어요 지금. 그 부분을 감안해서 둬야겠죠. 어, 상대가 그래도 아주 파이팅이 넘치는데, 아, 자, 건너붙여서 이건 뭐 끊겠다 이거죠. 근데 사실 이렇게 안 둬도 되거든. 어? 그렇게 두는 수가 있었나? 그럼 이거는 넘고 둘 때 젖혀서 갑니다. 아, 젖히면은 젖혀가자. 이거 끊으라 이거죠. 잇고 치고 뭐 이렇게 두면 이제 물론 흙이 다 연결은 됐는데 빠져서 아직 못 살아있거든. 모양을 다 지운 셈이죠. 그리고 여기까지 빠져졌기 때문에 끝내기로도 좀 이득을 받고.
하나, 둘, 셋.
자, 이런 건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이거 지금 급한 게 여기인데 여길 왜 둬? 그 여기는 이제 백이 큰 모양도 아닌데 여길 붙여서 여기 뭐 지우겠다 뭐 그런 얘기입니까?
하나, 둘,
이런 거나 먹여쳐서 아예 옥집 만들어 놓고. 왜냐하면 흑이 여길 이어버릴 수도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여길 찝고 끊으면서 중앙을 또 돌보는 수가 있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딜 두는 거야? 아니 내가 티라노라는 거를 아직 소문이 안 났나? 거기까지는? <clears throat> 나와 눈이 마주쳤어 지금.
하나, 둘,
형이 티라노라는 거를 상대가 모르나 보군요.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렇게 상대분 돌은 다 잡혔습니다. 이미 제 레이더망에 걸린 이상 뭐 돌이킬 수는 없죠. 그러니까 왜 손을 빼? 어? 손을 왜 뺀 거야? 얘기해봐.
누가 이런 거 붙여서 실리로 왜 자꾸 이득 보래? 형이 실리 좋아하는 거 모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꾸 그 집을 챙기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
두 번 남았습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법이죠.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형이. 형이 말이야. 오우, 다 이어줘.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둘까요? <clears throat> 이거는 막아도 되고 안 막아도 되는데 그냥 두텁게 막고, 막으면 이제 여기 움직이겠죠. 어차피 요돌이 딱 있으니까. 우리 응원군 여기까지 수를 본 거죠, 사실. 장, 정작 한, 한 대략 한 팔십 수를 읽은 거라고 보면 되죠. 이미 이 모양을 예상했어. 응원군 역할 해라. 그런 뜻에서 여기 갖다 놓은 거죠, 제가. 치고 있기. 뭐 수읽기 팔십 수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다 하시잖아요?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무 재수 없습니까? 저도 제 스스로가 재수가 없군요. 하지만 어떡합니까? 보이는 거를. 수가 보이는데 어떻게 해. 거짓말보다는 차라리 정직한 게 낫잖아요. 좀 재수는 없어도. 수가 보이는데 어떻게 해. <clears throat> 바로 이제 고민하지 않아. 거짓말보다 나쁜 건 없죠. 그런 의미로 저는 나쁜 사람이 아니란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복기를 한번 해볼까요?
뭐 이 바둑을 봐서 알 수 있듯이 저를 상대로는 손을 빼면 안 돼. 그건 대마 몰살의 지름길이죠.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눈목자 왔고, 왔고, 칸. 저단진 분들은 요런 행마 하기 좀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침투가 무섭거든. 근데 이거는 침투를 해라 라는 뜻에서 여길 둔 겁니다. <coughs> 예를 들어 바둑 이론상 일, 이 이전을 하면 이게 빠지는 수가 약간 준선수급이거든요. 당장은 뭐 백이 안 받을 수는 있지만 거의 한 열 판 두면은 일곱 판 이상은 이걸 받아. 그러면 이거 생략하고 딱 다가왔을 때 이돌하고 여기 간격이 상당히 이쁩니다. 괜찮죠? 두터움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실리도 어느 정도 괜찮고, 이게 싫어서 한 칸 더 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거 다가와도 여기가 아니라 한 줄 차이잖아. 이 한 줄 차이라는 게 바둑에서 굉장히 무서워요. 진짜 이 한 줄 때문에 정말 긴박한 전투가 일어나고 그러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가서 차라리 들어와라. 나는 이 두터움을 지우는 쪽에 초점을 맞추겠다. 그리고 너에게, 상대에게 좋은 간격을 주지 않겠다. 그런 뜻이죠. 지금은 여기 오는 것은 딱 막히고 두 점머리를 두드려 맞는 형상이라 좋지가 않죠. 그리고 위로 밀어갔을 때도 뭔가 밀리는 느낌이고 여기가 자연스럽게 지워지니까. 그래서 들어오면 붙여서, 늘면 이어서 상대한테 실리를 주겠다라는 전략이 바로 이 세 칸 눈목자입니다. 보통 우리가 부를 때는 이제 큰 눈목자라고 부르죠. 요게 눈목자라면 큰 눈목자. 그래서 이런 행마를 하실 때는 겁먹지 마세요. 침투를. 침투를 하라고 두는 수니까. 다가왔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거를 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근데 어, 별로 내키지가 않아, 저는 이런 게. 이걸 받는다 그래서 뭐 맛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거든. 역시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해서 맛은 있어요. 둬서 맛이, 맛이 유지가 된다 그러면 깔끔하지 않다라고 하면 차라리 손 빼서 가볍게 처리하는 게 낫다라고 판단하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받을 거면 여기 안 뒀죠. 차라리 여길 지키지. 역시 이것도 다음에 이거 오면 그래, 너 집 다 가져. 이런 생각으로 두는 거예요. 애초에 집이 아쉬웠으면은 그냥 이렇게 갔지.
음, 한마디로 이 수는 상대한테 침투를 유도한 수다. 자, 한 방 씌워놓고 여기까지 가지 않는 이유는 그냥 뭐 이런 거 붙여서 싸웠을 때 뭐 못 싸울 이유까지야 없겠지만 괜히 좀, 좀 뭐 그냥 피곤한 느낌. 굳이 싸울 이유, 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한 방 눌러놓고, 한 방 눌러놓고 그 다음에 이제 좌변 지켜라 이런 거죠. 여기서 들어왔지. 자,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뭐 맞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상대가 실리는 차지했지만 대신 난 두터움을 얻었기 때문에 그냥 만족이에요. 이러고 그냥 흑이 다시 선수 잡아서 가겠지. 일각에서는 어우, 선수로 귀를 파먹혔는데 나쁜 거 아니냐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귀랑 귀랑 두터움이랑 맞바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눈목자가, 이 눈목자 간격이 여기가 가깝잖아요. 한 칸 띄어서 지켰어. 백이 지켜도 아직 집이 아니거든. 이런데 침투 혹은 이런데 침투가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지켜도 마찬가지야. 결국 요런 게 또 남아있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 집이 아닌 형태니까 차라리 그래 들어왔어? 오케이. 그냥 이렇게 해서 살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 가능하죠. 살려주고 나는 두터움을 차지하는 게 차라리 속 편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음, 이때는 그냥 이, 위로 그냥 두텁게 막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깔끔하긴 한데 두텁잖아. 음, 건너붙여서 싸워보려고 한 거고 잡을 줄 알았어요 솔직히. 근데 있는 수가 있긴 있었죠. 음, 근데 뭐 썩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았어. 이거 단수 쳤을 때 이거 놨어야지. 흑도. 이거 세 점 뭐라고. 이게 훨씬 집으로도 뭐 집만으로 놓고 보면은 얘가 더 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여기는 근거가 근거의 그 요초 아닙니까, 이 자리는. 괜히 이거 때렸다가 여기 당하니까 지금 흑이 다음에 먹여침 당하면은 완전 다 곰마잖아요. 그래서 이 때린 수도 실수입니다. 붙인 수는 뭐 너무 이상했고. 이런 거 왜 언제 붙입니까, 여러분? 이런 식으로 모양이 잡혀 있을 때 붙여서 맛을 노려서 저, 깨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여기는 흑이 머리까지 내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길 붙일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막말로 이거 위로만 받고 넘겨줘도 이게 흑이 좋습니까? 이 뭐야 이게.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저런 거 붙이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붙이셔야 돼. 백의 형태가 어느 정도 자리 잡힌다. 그럼 그때 붙여서 이제 깨자라는 맛을 노릴 때 저런 수 쓰는 거지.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여기 붙여, 붙이는 거는 이거 너무 이상하지. 차라리 이거 들여다봤으면 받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는 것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끊기는 거는 뭔가 체감부터 다르거든, 실리가. 두터움도 그렇고. 이건 실수입니다. <clears throat> 딱 먹여치니까 이거 완전히 이거 곰맞아. 원래는 도망가야 되는데 상대가 버티는 바람에 대마가 죽어서는 승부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설령 살았다 그래도 여기 공격 당하다 보면 뭐 어딘가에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지금 이게 바둑이. 하다못해 이런 거지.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뭐 대충 살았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여기 두터움을 대비해서 이걸 이용해서 뭐 이런 거 확 갖다 붙여서 또 이쪽에서 뭔가를 이득을 또 볼 수도 있고, 분명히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는 바둑이 크게 힘들어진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